안녕하세요. 찐찐샤티비의 첫찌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부터 지금 시간까지 했던 킬로밍크스 삼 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요 지금 여기까지 다 맞췄는데 요 윗면을 맞추고 요, 요 아래면 요 부분까지 다 맞추는 그런 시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볼게요. 먼저 지금 저는 회색이 세 개가 있는데 아래 흰면을 만들면 요 위에가 회색이에요. 자, 회색을 맞출 때는 일단 뒤집어서 이거 삼삼삼이랑 똑같은데, 자, 삼삼삼으로 일단 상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삼삼에서는 요런 상황입니다. 지금 요 위에를 지금 다 맞춰, 아, 잠깐만요. 십자가까지 맞출게요. 지금 십자가까지 맞고 요 나머지 모든 면 다 맞출 때 어떻게 쓰죠? 거꾸로 돌려서 트위스트를 하고 이쪽으로 가져와서 또 트위스트를 하고 이쪽으로 가져와서 트위스트를 했어요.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거꾸로 해서 여기부터 해볼게요. 자, 트위스트, 트위스트. 맞았죠? 그럼 여기 또 안 맞는 거를 가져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든 면을 다 해주면 됩니다. 전 지금 세 개가 맞아 있어서 두 개만 하면 되는데, 뭐 여러분은 뭐 네 개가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없을 수도 있고, 한 개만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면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저번 삼삼처럼 삼삼이랑 똑같은 공식이에요. 똑같아요. 자, 그 다음은 지금까지는 다 트위스트만 써왔는데 마지막 공식입니다. 마지막 공식. 자, 먼저 마지막 공식은 일단 맞는 면을 한 면 찾아줍니다. 여기 맞습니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간혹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무데나 놓고 하면 됩니다. 자, 먼저 처음에 올리고 옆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요 두 면은 지금 색깔이 있는데 여기는 회색이죠. 회색이 있는 면을 이쪽으로 내리고 반대쪽으로 돌리고도 내립니다. 또 반대쪽으로 돌려서 올리고 이쪽으로 돌려서 올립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돌린 요 부분을 다시 돌아가주면 짜잔! 이렇게 됩니다. 근데 간혹 상황 중에 이걸 또 했는데도 안 맞는 경우가 있고, 만약 이걸 한, 맞아서 한번 했는데 어? 또 안 맞았네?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계속 해주면 됩니다. 이 공식을. 안 맞는 게 아무것도 이렇게 맞아 있는 게 없는 경우에는 그냥 아무데나 보고 계속 하시고, 그리고 맞나 있는 면이 있으신 분은 그걸 앞에다 두고 계속 하시면 상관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자, 뒤에 어, 쿠키 영상 있으니 꼭 끝까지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오늘 바이바이.